고대 이집트인에게 미라 제작은 단순한 장례가 아닌 영생을 향한 염원이 담긴 종교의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현대인의 시각으로는 잔혹하게 느껴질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첫 단계는 뇌 제거였습니다. 쇠꼬챙이로 콧구멍을 통해 뇌를 긁어냈습니다. 이집트인들은 뇌가 아닌 심장이 감정과 지성의 근원이라 믿었기에 뇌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내장 제거입니다. 배를 갈라 간, 폐, 위, 창자 등을 꺼냈습니다. 심장은 다시 넣거나 특별히 보관했는데 이는 사후 세계에서도 중요한 역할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제거된 내장들은 카노푸스 단지에 담아 보존했습니다. 시신은 나트론이라는 천연 소금으로 덮어 사천칠십 일 동안 건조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몸은 수축되었습니다. 건조 후 시신을 씻고 향기로운 수지와 기름, 향유를 발랐습니다. 몸 안에는 톱밥이나 천, 송진, 향료 등을 채워 원래 형태를 유지하려 했습니다. 미라는 아마포 붕대로 스물 겹 이상 감쌌습니다. 붕대 사이에는 부적을 넣기도 했으며 마지막 붕대에는 죽은 자의 이름을 쓰고 얼굴 부분에 마스크를 씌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제들은 미라를 위한 종교의식을 거행했습니다. 특히 입을 여는 의식은 사후 세계에서도 먹고 마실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의례였습니다. 미라 제작은 파라오나 귀족 같은 고위층의 특권이었습니다. 하층민들은 소금에 절이거나 자연 건조하는 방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젊은 귀부인의 경우 시신 훼손을 막기 위해 며칠 동안 방치 후 미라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람세스 삼 세 암살 음모에 연루된 왕자로 추정되는 미라는 고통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어 당시 상황을 짐작하게 합니다. 미라 제작은 시대와 계층에 따라 달랐지만 영생을 누리고자 했던 고대 이집트인의 염원은 변함없었습니다. 아누비스 신의 역할을 하는 자칼 모양 마스크를 쓴 사람이 참여했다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고대 이집트인에게 미라 제작은 과학과 종교, 믿음이 결합된 과정이었습니다.